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오직 행동만으로 모든 것을 표현하는 Mime. 여기 어떤 마임맨은 책을 보며 입맞춤을 하는 연습을 하는데요. 연애를 책으로 배우고 있는 그는 평범한 사랑을 꿈꿔왔습니다. 그가 가진 힘은 전혀 평범하지 않았지만 말이죠. 그런데
Groep 5D. Corvée-tijd is aangebroken.
술을 가득 챙긴 뒤 단합된 모습으로 말도 안 되는 교육을 받는 이들.
Mond open en geniet dan, geloofdier!
흔히들 말하는 대학생들의 똥군기였는데요. 물론 그들 사이에도 사랑은 있었습니다. 강제로 술을 먹이고 거친 폭언을 내뱉는 이들. 그들의 권력은 캠퍼스를 벗어나면 무력화되는 덧없는 힘인데요.
Waar de fuck is dat bier gebleven?
그런 그들에게 외부인인 마임맨은 상당히 거슬리는 존재였을 겁니다.
De fuck moet ik daarmee? Pak die blinddoek, doe hem om en opzouten. Fuck jou, clean clown.
이에 분노한 마임맨은 이유 없는 폭력에는 폭력으로 맞서기로 하는데요. 그가 가진 힘을 몰랐던 학생들은 참교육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진 마임맨과 학생. 그에게 당했던 상처는 모두 사라졌지만 이건 절대 꿈이 아니었죠.
한편 사라진 마임맨은 늘 같은 시각에 같은 장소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데요.
Hey! Jij staat hier ook altijd te spelen, hè? Je hebt alleen niet echt veel publiek, of... <laughs> Oh, moet je zien, ik heb ook geoefend met mime spelen. Wacht. Bzzz. Bzzz.
지금까지 봐왔던 인간들 중 가장 순수한 모습으로 보기만 해도 미소를 짓게 만드는 여성.
Goed, hè? Hoe gaat het met je?
뭐하냐는 그녀의 질문에 행동으로 보여주는데,
Toen jullie samen een act of...
Hallo!
Hallo?
Wil je op date met mij?
말을 하지 못하는 마임맨의 특성상 대리인을 통해 마음을 전해야 하는데,
Sorry.
이렇게 터프한 목청과 행동으로 데이트를 신청한들 이를 받아줄 여성은 많지 않았을 겁니다. 결국 자리를 피하는 여성. 소름 끼치는 그의 힘은 사람의 행동을 조종할 수 있어도 사람의 마음까지는 어떻게 할 수 없었는데요. 평범하게 사랑을 원했던 그의 출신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는데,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와는 다른 세계인 흑백의 세계관에서 살고 있던 그는 누구보다 색에 물들고 싶었던 사랑이 고픈 남성이었습니다. 특이한 출신을 보여주며 그의 말도 안 되는 힘이 어디에서 나온 건지 깔끔하게 설명해 주는데요. 머릿속에서 떠올리고 행동으로 표현한 것을 현실에 일으키는 대단한 능력이지만 그 대단한 능력으로도 사람의 마음은 어쩔 수 없다는 걸 표현한 듯 했습니다.
일단 제일 눈에 띄었던 건 주인공의 연기였는데요. 어떤 걸 하려고 하는지 말이 아닌 행동으로 표현하기란 쉽지 않을 텐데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전부 이해가 되는 정말 소름 돋을 지경이었죠. 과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인간적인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